바닥으로부터의 수직 높이가 H인 테이블 가장자리에 질량이 대문자 M인 나무 토막이 놓여 있습니다. 이 나무 토막을 향해서 질량이 소문자 M인 총알을 발사하겠습니다. 총알이 날아가서 나무 토막이 박힙니다. 총알이 박힌 나무 토막이 테이블 가장자리를 떠나서 이렇게 날아가서 여기에 떨어진다면 테이블 가장자리로부터 총알이 박힌 나무 토막이 플러스 X 방향으로 움직인 거리를 D라고 할 때 총알이 나무 토막에 박히기 직전의 속력 브이 제로를 질량과 테이블 높이 D를 이용해서 표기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알이 날아가서 나무 토막에 박힙니다. 완전 비탄성 충돌이죠. 충돌이 일어나기 직전과 직후에 운동량 보존돼야 되죠. 같아야 됩니다. 충돌이 일어나기 직전에 움직이고 있는 건 총알밖에 없습니다. 총알은 플러스 X 방향으로 브이 제로의 속력을 갖고 충돌 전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충돌 직전의 운동량은 브이 제로에다가 총알의 질량 곱해버리면 됩니다. 총알이 날아가서 나무 토막이 박힙니다. 두 개가 한 덩이가 되죠. 두 개가 한 덩이가 된 직후에 총알이 박힌 나무 토막은 플러스 X 방향으로 대문자 V의 속력을 갖는다고 했습니다. 총알이 박힌 직후의 운동량은 대문자 V에다가 질량 더한 거 곱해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총알이 박힌 직후의 속력에 해당되는 대문자 V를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근데 D라는 거리는 뭐냐면 총알이 나무 토막에 박힌 이후부터만 생각할 때 총알이 박힌 나무 토막이 공중에 머문 시간 동안 플러스 X 방향으로 대문자 V 일정한 속력을 갖고 움직인 거리가 이 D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D를 정하기 위해서는 공중에 머문 시간을 정해야 됩니다. 공중에 머문 시간을 Y축상의 운동을 이용해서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Y축상에서 운동, 등가속도 운동이죠. 근데 총알이 나무 토막에 박힌 직후에는 속도 성분이 X 성분밖에 없죠. 이 녀석이 영입니다. 그리고 공중에 머문 시간 동안 Y축상의 운동에 있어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처음 수직 높이가 H던 게 영으로 변하는 일이 생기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이 녀석을 이쪽으로 옮겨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게 될 거고 공중에 머문 시간 이렇게 됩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D라는 거리는 뭐냐면 총알이 박힌 나무 토막이 공중에 머문 시간 동안 플러스 X 방향으로 대문자 V 일정한 속력을 가지고 움직인 거리가 D라는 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D는 대문자 V 속력에다가 공중에 머문 시간 곱해버리면 됩니다. 근데 대문자 V 속력이 이렇게 되고 공중에 머문 시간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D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게 브이 제로입니다. 그래서 브이 제로 이렇게 되게 되겠죠. 그럼 이 녀석을 또 이렇게도 바꿀 수 있습니다. 질량과 테이블 높이 D를 이용해서 총알이 나무토막에 박히기 직전의 속력을 표기해보면 이렇게 표기할 수 있습니다.